안녕하세요. 게임두 세오입니다. 기나긴 추석 연휴 재충전 잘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기나긴 연휴 후유증에 몸도 마음도 피곤하시겠지만 뉴스왓쎄오와 함께 힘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어떤 게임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매주 월요일의 즐거움 뉴스왓쎄오. PS5 버전으로 리마스터되는 마블 스파이더맨의 주인공 얼굴이 바뀝니다. 소니는 지난 28일 플레이스테이션 공식 블로그를 통해 리마스터 버전에 대한 정보를 공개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정보에서 가장 큰 특이점은 주인공 피터 파커의 얼굴 변경으로 얼굴 모델이 존 범니악에서 벤 조던으로 바뀌어 기존 버전보다 좀 더 어려진 느낌을 줍니다. 기존 게임을 차세대 콘솔에 맞춰 리마스터 버전을 내는 경우는 많지만 이번처럼 캐릭터 얼굴을 바꾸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데요. 이에 제작사 인썸니악은 피터 파커 성우를 맡은 유리 로엔탈의 얼굴 캡처와 더 잘 맞는 모델을 찾기 위해 새로운 얼굴 모델을 캐스팅했다고 밝혔습니다. 새롭게 바뀐 얼굴에 대한 반응은 다소 엇갈리고 있는데요. 얼굴 모델이 더 잘생겨졌다는 의견부터 기존 피터 파커에 비해 어린 인상으로 성인의 느낌이 나지 않아 좀 어색하다는 지적도 있으며 두 얼굴 중에 원하는 쪽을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넣어달라는 요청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밖에 이번 리마스터에서는 새로운 콘솔에 맞춰 레이 트레이싱을 활용한 광원 반사와 그림자를 통해 도시의 환경을 업데이트했으며 캐릭터도 대폭 업그레이드되어 피부, 눈, 치아, 머리카락 등을 더 현실적으로 구현했습니다. 또한 초당 60프레임을 목표로 하는 퍼포먼스 모드와 빠른 로딩, 듀얼센스 컨트롤러의 햅틱 피드백 및 적응형 트리거, 포토 모드, 신규 슈트 3종 등이 추가됩니다. 이번 리마스터 버전은 11월 12일에 출시되는 스파이더맨 마일즈 얼티밋 에디션에 포함되며 단독 구매는 불가능합니다. 닌텐도의 대전 액션 게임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의 신규 파이터가 발표되었습니다. 파이터 패스 볼륨2의 추가 파이터 제7탄에 해당하는 이번 파이터는 모장 스튜디오의 마인크래프트 캐릭터인 스티브와 알렉스가 추가되며 지난 3일에는 사쿠라이 마사히로 디렉터가 공식 채널을 통해 스티브와 알렉스의 사용법을 설명하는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これがマインクラフト。ここからアレックスに切り替えて説 明をします。通常必殺技は地上と作業台上と空 中でそれぞれ 異なる動きになります。
영상에서는 스티브와 알렉스의 다양한 공격 방법과 함께 마인크래프트처럼 도구를 사용하여 땅이나 벽을 파고 표면 유형에 따라 흙과 나무, 돌, 철, 금, 다이아몬드 등의 재료를 채집하여 작업대에서 새로운 도구 및 무기를 제작하는 모습을 소개했습니다.
それぞ れ回 復木を切 るような時に上を向きなが らが遅いため、鉄バカであるステ ージが必ずしも手持ちの素 材で道具をクラフトすることができます。
또한 재료를 사용해 블록을 제작하고 배치해 방어 대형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これは道具を 作るとは逆に 安い素 材、簡単な素材に、ウルトラを展開してロケット花火が点火します。
필살기로는 엘리트라를 사용하여 공중을 날아다니거나
普通にやると。
では 木や石など の雑素材を 多く消費を 呼ぶ吹っ飛ば すタップルームに閉じ込 めて、クリーパーが大爆発 臨 化、そして 勝利のステー キという、これが基 本的なバイ オームであるところの草原です。
TNT 화약을 이용한 폭발 공격이 있으며 트랩 룸이라 불리는 마지막 비장의 무기는 거대한 피스톤을 소환해 적을 폭탄, 좀비, 크리퍼로 가득한 성으로 날려 폭발을 일으키게 됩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영감을 받은 새로운 맵은 초원, 자작나무의 숲, 타이가, 눈 덮인 툰드라, 돌 해안 등 6개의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낮과 밤이 존재해 밤에는 좀비와 해골이 나타납니다.
全部の木 を壊すと次にタイガ、そして雪のトゥンドラ、石の海岸、木 は中央にもらっています。
여기에 총 7개의 새로운 사운드 트랙이 추가되며 스티브를 흡수해 마인크래프트처럼 변하는 커비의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発射。こうなります。
이 밖에 새로운 미 파이터로는 마인크래프트의 크리퍼와 피그, 그리고 다이아몬드 갑옷을 비롯해 드루아가의 탑의 길, 본버맨, 노모어 히어로즈의 트래비스 등이 추가됩니다. 파이터 패스 볼륨 2에 포함되는 이번 파이터는 10월 14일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될 예정입니다. 지난 28일 모바일과 PC 및 플레이스테이션 4로 출시된 미호요의 신작 원신이 백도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사람 잡는 이반은 다시 여정에 오를 때 반드시 여행 본래의 의미를 기억해야 해.
이러한 논란은 출시일인 28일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우선 모바일 버전은 iOS에서 게임을 실행 시 클립보드에 접근한다는 안내문이 뜨며 접근 영역도 광범위해 클립보드에 저장된 개인정보에 접근하거나 저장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있었습니다. 더불어 PC 버전은 게임과 함께 동의 없이 anti-cheat 프로그램이 설치되며 게임 실행 중이 아니라도 계속 실행되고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삭제가 불가능해 PC에 무단 침입하는 backdoor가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온종일 놀고 먹는 원신? 예전엔 원숭이었어. 지금은 이런.
이에 운영진은 해당 문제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는데요. 모바일 클립보드에 관해서는 게임 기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이며 어떠한 형식으로도 유저의 클립보드 정보를 저장하지 않고 관련 정보를 서버에 올리지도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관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업데이트를 진행할 것이라 밝혔으며 지난 1일 해당 문제를 제거한 업데이트 버전을 다시 내놓기도 했습니다. PC 버전의 anti-cheat 프로그램은 악성 사용자가 게임을 분석하거나 해킹하는 것을 막기 위해 설치하는 프로그램으로 개인정보를 포함한 정보에 대한 처리 및 저장 업로드를 하지 않으며 종료 후에도 계속 실행되는 문제는 유저가 게임을 실행하지 않은 것처럼 가장해 플레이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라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한 유저들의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해 업데이트를 통해 게임 종료 시 프로그램도 함께 종료되며 게임 삭제 시 프로그램도 함께 삭제되도록 관련 내용을 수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원 탈퇴가 되지 않는 문제에 대해서는 고객센터를 통해 탈퇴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관련 내용을 작성해 전달하면 7일 이내에 처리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Hello and welcome to the 37th annual Golden Joystick Awards, live from Bloomsbury Bookshop here in London.
영국의 게임 시상식이죠. 골든 조이스틱 어워드가 2020년 각 부문 후보작 명단과 함께 일반 투표를 시작했습니다. 올해로 38회를 맞이하는 골든 조이스틱 어워드는 GDC 어워드, 더 게임 어워드와 함께 세계적 권위의 게임 시상식으로 1982년부터 진행된 전통 있는 역사를 자랑합니다. 이번 골든 조이스틱 어워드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총 4개 부문 후보작에 오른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로 개발사 너티독은 SNS를 통해 올해의 스튜디오 부문을 포함해 총 5개 부문에서 지명되어 영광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작년 골든 조이스틱 어워드에서는 캡콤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 레지던트 이블 RE2가 대상이라고 할 수 있는 올해의 게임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11월 개최 예정인 골든 조이스틱 어워드 2020은 최고의 가정용 게임, 최고의 gaming 커뮤니티 부문이 신설되었으며 주요 부문 후보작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Music got the best in me ever since I was a child. Now it's showing its ugly face. What can I do? Music creeps in.
축구게임 피파 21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10월 6일과 9일 발매됩니다.
Around the defender and lays off that perfect through ball.
피파와 정식 라이선스를 체결하여 만들어진 가장 대표적인 축구게임 피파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30여 개의 공식 리그, 700여 팀, 17,000여 명의 실제 선수가 등장하며 완벽하게 생생한 현실감을 자랑합니다.
Or do it in style with the new skill moves like the bridge dribble and the bulldog fake to explode past defenders. And through defense, them in their tracks.
더불어 창의력과 경기 컨트롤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여 커리어 모드, 피파 21 얼티메이트 팀, 볼타 풋볼 등 다양하고 자유로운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In vast scenes, you rely on the AI to make the right rows, dribbling, and all-round tactical awareness so you can take it beyond legendary.
스탠다드 에디션을 비롯해 3일 조기 이용 및 커리어 모드 현지 출신 인재, 추가 rare 골드팩 등이 포함된 챔피언스 에디션과 얼티밋 에디션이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 PC로 발매되며 콘솔 버전은 차세대 콘솔로 무료 업그레이드를 지원합니다.
But don't worry if you miss your chance. Have another go at striking it just right with new gameplay rewind in kickoff mode for a second shot at perfection. That's a quick tour of some of the biggest features coming to gameplay in FIFA 21, with the all-new attacking system perfecting your creativity and control in FIFA 21.
닌텐도 스위치는 피파 20의 게임 플레이를 바탕으로 최신 키트와 클럽, 전세계 최고 리그 선수단으로 일신한 피파 21 레거시 에디션을 통해 새로운 피파 시리즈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There's much more to come in career mode and FIFA Ultimate Team.
10월 6일 챔피언스 에디션과 얼티밋 에디션이 각각 95,000원과 116,000원에 발매되며 10월 9일 스탠다드 에디션과 레거시 에디션이 각각 72,000원과 59,000원에 발매됩니다.
액션 어드벤처 게임 트롤 헌터 아카디아의 수호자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넷플릭스 인기 애니메이션 트롤 헌터 시리즈를 기반으로 제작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트롤 헌터 유니버스를 탐험하고 짐 레이크 주니어가 되어 세계를 구원해야 합니다. 싱글 플레이는 물론 협력 모드를 통해 친구들과 함께 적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가격은 39,800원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한 주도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e to extremes and never wish away the time. Open up and free it, live it, feel it, breathe it. Baby, this is yours and mine. It's like the 11th hour of the 14th day of the second month of the year.